자, 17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건 대표 유형에서 우리가 했었어요. 독특한 모양이라고 했죠. 자, 이 뒤쪽에 있는 얘가 어떻게 모양이 바뀐다라는 거였었습니까? 네, 요런 모양이었었죠. 이렇게 바뀌는 거 있죠? 자, 그러면 x-y 값 알아요. y-z 값 알아요. 우리 뭘 알아야 돼요? z-x 구해야 되죠. 자, z-x 어떻게 구하면 된다고요? 아, 고민하지 말라고요. 위에서 아래식 두 식을 어떻게 해줘요? 더해줘요. 더해주면 없어지죠? x-z. 그러면 얼마? 4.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될 건 x-z가 아니라 z-x지? 모든 항에 마이너스 곱해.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? z-x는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끝났습니다. 참, 2분의 1 2 플러스 루트 3의 제곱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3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4의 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이거 다 전개를 해서 계산을 해주게 되면 값은 얼마가 나오겠다? 네, 15가 나오게 되겠다. 자, 이 문제는 어쩔 수 없습니다. 이 주어진 모양이 이러한 형태로 변형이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고요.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, 요것을 바탕으로 해서 문제를 푸시는데, 자, 마지막에 있는 요 모양이 없다고 당황하시지 마시고 두 개의 식을 연립해서 필요한 것을 찾아내면 되겠다라는 겁니다. 자, 어찌되었든 암기가 기본 바탕이 되어야만 합니다. 자, 어렵겠지만요, 힘들겠지만 꼭 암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